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세요. 어디 가려고?
도서관에 좀 가려고요.
아유, 집안이 시끄러워서 공부 못했지. 아유, 어쩌냐.
다녀올게요.
아유, 야. 돈은 있어? 저녁 끼니 걸르지 말고, 어?
네.
아유, 예, 예, 예. 너한테 저 소포 왔나 보다. 무슨 책인가 보네. 아이고, 전화 왔네. 예, 여보세요? 예, 기다려봐요. 야, 석진아, 전화 받아봐라. 아이고, 내 정신 좀 우거지 삼는다고 물 올려놓고.
여보세요?
나다 이루.
전화 왜 했니?
내가 보낸 소포 받았니?
지금 막 받았어. 근데 이게 뭐야?
아직 안 본 모양이지? 너 그거 보고 나 좀 만나자. 6시까지 우리 학교 송골매 다방으로 와.
만나고 싶지 않아.
글쎄, 지금은 싫을지 모르지만 내가 보낸 소포 보고 나면 생각이 달라질걸? 기다린다.
아줌마 저녁 준비하고 있죠?
예.
맛있는 거 좀 많이 준비하세요.
그럼요. 사모님 될 분 오시는데 맛있는 거 많이 해야죠.
아, 저 민주랑 양마담도 올 거예요. 음식 좀 넉넉히 하세요.
예.
예.
뭐 젊은 사람이 말이야.
당신 그러면 안 돼.
거기 왜 이렇게 시끄러? 경찰서가 당신네 안방인 줄 알아? 조용히 좀 해! 이봐, 이런 건 서로 대충 합의하지 뭐하러 이런 것까지 여기까지 와. 응? 친구들끼리 뭐 주먹 몇 대 오간 거 가지고 고소까지 한다는 건 좀 그렇잖아.
누가 친구인데요?
진짜 고소해야겠어?
네, 해야겠습니다.
신분증 내봐. 학생증도.
정외과야?
네.
혹시 고시 준비하고 있나?
네.
야, 이거 돌아버리겠네. 이 사람아, 이게 자네 이번 일로 고소당하면 고시 못 쳐. 그거 알고 있어? 이 사람아, 주먹을 쓸 사람이 써야지 공부하는 사람이 이게 무슨 짓이야? 주먹 한 방에 자네 인생 끝나고 싶어?
어떡하냐? 고시 못 쳐서.
너무 잘 먹었어요.
저도요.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네요. <laughs> 차도 맛있게 드세요.
민주야, 어디 아프냐? 통 말이 없다.
피곤해서요. 친구들이랑 어제 놀러 갔다가 좀 전에 왔거든요.
야, 그럼 내가 괜히 불렀나 보다.
아이, 괜히 부르긴. 당연히 와야지. 삼촌 같은 사람인데.
저희가 와서 불편하진 않으시죠?
아니요, 좋아요. 윤 선생님께서 워낙 말씀을 많이 하셔서 꼭 뵙고 싶었어요.
아저씨 좋겠다. 이분 정말 좋은 분 같아요.
얘는 사람 앞에 놓고 무한하게 왜 그래?
여보세요? 석진이 형. 아빠? 잠깐만. 아빠 석진이 형이요.
나야. 뭐? 경찰서? 그래. 조금만 기다려. 나 금방 갈게. 아, 이거 어떡하죠? 저 금방 일이 생겨서 좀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아빠 왜 그래요?
무슨 일이야?
아, 네, 나중에 얘기할게. 내일 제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예.
학생이야 깡패야? 어? 대체 주먹을 얼마나 어떻게 썼길래 멀쩡한 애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놓나? 어? 자네 내 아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도 무사할 줄 알아?
조용히 좀 하십시오, 교수님. 여기 함부로 떠드는 곳 아닙니다.
그 조선은 언제나 꾸미는 겁니까? 왜 이렇게 일이 굼떠요?
아, 이쪽 학생 보호자가 와야 조설 꿈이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나이 참나.
아, 장형, 수고 많습니다. 아, 접니다. 윤지호.
아이고, 이게 누구십니까? <laughs> 아이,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예. 아니, 근무처 바꿨다고 하시더니 이쪽으로 오셨군요.
예, 오래됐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웬일이세요?
저 장석진이 보호자입니다.
나 원참, 아 그게 무슨 말이오?
아니, 뭘 그렇게 놀라십니까? 아, 그럼 우린 뭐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았습니까?
허허, 맞은 사람은 내 아들입니다. 근데 누가 누구를 고소한다는 얘기예요?
아, 제가 싸움을 좀 많이 해봐서 아는데요. 제 저 입가 저 정도 찢어진 거면은 전치 2주 정도는 나옵니다. 그리고 같이 싸운 자제분도 아니 바보가 아닌다면 석진이 때렸을 거고, 석진이 뭐 어디엔가 멍이 대여섯 군데 있을 텐데 그것도 전치 몇 주 나오죠.
뭐요?
전치 4주 정도면 우리도 이쪽 고소할 수 있습니까?
예, 그럼요.
선생님, 우리 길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맞고서 합시다. 고시 공부하는 창창한 젊은 애들 앞길 우리 둘이서 한번 거하게 막아보자고요. 자, 조서 빨리 씁시다. 아, 이러다 날 새겠어요. 나도 바쁜 사람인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교수님?
아, 어떻게 하긴요. 그냥 맞고서 하는 거죠. 그죠, 선생님?
저, 없던 일로 해둡시다.
천천히 마셔. 도대체 왜 그랬냐? 야, 장석진, 고개 들어. 고개 들어서 나 좀 봐. 말해봐. 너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안 하던 싸움질에, 아니 이렇게 술까지. 말해. 나 너 왜 이러는지 꼭 좀 알아야 되겠다.
미안해요, 선배님. 집에 연락하기가 그래서.
내가 지금 그거 묻는 거냐?
죄송해요. 지금은 아무 말도 하고 싶지가 않네요.
어디 갔나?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됐어요.
어? 자, 가자.
가요, 선배님.
가자. 이런. 야, 석진아, 괜찮아? 어?
네. 아, 잠시만요, 선배님.
저희대로 조금만 있을게요.
그래. 그게 좋겠다. 잠시 쉬자. 담배 필래?
선배님, 저요. 어떡하죠? 민주가요. 너무 보고 싶어요. 너무 보고 싶어 미치겠어요.
응? 이봐! 거기서 뭐해?
아, 왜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남의 집 대문에서 왜 그러고 있어?
우리 애인 기다려요.
통금 시간 다 됐으니까 어서 가봐.
아, 제가 알기로는 통금 시간이 아직 좀 남은 걸로 아는데.
아니 이 사람이 이 가라면 갈 것이 왜 이렇게 말이 많어? 파출소에서 자고 싶어?
아, 알았어요. 갈게요.
빨랑빨랑 가, 어? 남의 집 대문에서 얼쩡대지 말고.
이모랑 같이 가지. 왜 아직 안 가고 있었어?
석진이한테 무슨 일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인데 경찰서에서 아저씨 찾았어요?
뭐 친구랑 별일 아닌 일로 주먹이 오간 모양이더라.
주먹질이요?
걱정하지 마. 어디 크게 다치진 않았으니까.
석진이가 혹시 제 얘기 안 해요?
아니,
저 갈게요.
김 기사 불렀다. 내 차 타고 가.
택시 타고 가면 돼요.
말 들어. 짜증나게 하지 말고 나가라. 옷 좀 벗어야겠다.
입가가 다 터지고 이게 웬일이야.
괜찮아요.
아이고, 입가가 이렇게 그냥 터지고 이러면 이게 영양 부족이라던데. 예, 오늘 저기 소뼈라도 하나 사다가 삶아줄까?
아유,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긴. 아이고, 너 요즘 들어서 그냥 부쩍 그냥 얼굴빛도 안 좋고 그런 거 그거 다 이유 있는 거야. 그냥 아침도 그냥 입맛 없다고 대충 먹고. 아이고. 엄마가 저 너 소뼈국 안 좋아하는 건 알지만은 내가 하나 사다가 그냥 푹 구워줄 테니까는 부지런히 먹어. 얘 주지 말고. 응?
뭐야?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지금 뭐라는 거야 엄마?
아이, 너 안 잤냐?
아니 영양만점 뼈국을 끓여가지고 작은 아들은 홀랑 빼놓고 큰 아들만 이렇게 주시겠다? 내가 정말 서러워서 못 살겠네 정말.
아이고, 넌 집에서 노는데 잘 먹을 일이 뭐가 있어. 네 형 그냥 공부한다고 그냥 낮이고 밤이고 그냥.
아유 알았어 알았어 관둬. 나도 말이야 엄마, 지금 마음이 아파가지고 엄마 뼈국 같은 거 끓여줘도 먹고 싶지도 않아.
네가 왜 마음이 아파?
나 어제 실연당했어. 지금 엄마는 어? 엄마 아들이 속이 얼마나 이렇게 문드러지게 아픈지 진짜 요 눈곱만치도 모르지?
아니 왜? 연실이가 너 싫대?
아유 내가 진짜 말을 말하지 내가 엄마랑 무슨 말을 해. 나는 참 형이 대단해. 형은 어떻게 엄마랑 할머니랑 술술 대화가 되냐? 난 아주 두세 마디만 오가도 머리가 쥐가 나가지고 아주 더 이상은 말을 못하겠더만.
아, 네가 말을 제대로 안 하니까 안 통하지. 할머니하고 엄마가 무슨 뭐 다른 나라 사람 말하는 것도 아닌데 왜 안 통해? 안 통하기는. 완전 무슨.
저 나가볼게요.
그럴래? 예예예. 그럼 저 이거 저 가지고 가. 이거.
철진이나 주세요.
아이고.
아 줘.
이거 됐어. 예. 너 저기 저 오늘 일찍 들어올 거냐? 어?
전에 만나던 공원에서 기다릴게. 네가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오민주, 한 번만 만나자.
오랜만이야.